누군가의 소유를 나타내는 말, 소유격이에요. 뭐뭐의로 해석되는 말, 소유격이에요. 오늘은 소유격을 가지고 문장을 풍부하게 만들어 볼게요. My friend makes us happy. 내 친구는 우리를 즐겁게 해준다. 내 친구는 한 덩어리예요. Friend는 친구라는 명사죠. 명사와 함께 쓰여진 덩어리 my friend는 명사 구예요. 이 명사 구에 소유격을 더 쓸게요. My friend's humor makes us happy. 내 친구의 유머는 우리를 즐겁게 해준다. 나의 친구의 유머 해서 소유격을 여러 개 쓴 문장. 이 문장은 소유격을 포함한 명사 구예요. 소유격을 더 쓸게요. Your friend's brother's car is very expensive. 내 친구의 오빠의 차는 매우 비싸다. 너의 친구의 오빠의 이렇게 소유격을 여러 개 사용한 문장, 소유격을 포함한 명사 구예요. My friend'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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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iend is a genius. 내 친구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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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는 천재다. 나의 친구의 친구의 하고 소유격을 여러 개 사용한 문장, 소유격을 포함한 명사 구예요. 그래서 누군가의 소유를 나타내는 말은 소유격이에요. 뭐뭐의로 해석되는 말, 소유격이에요. 이 소유격을 여러 개 사용하게 되면 문장이 풍부해져요. 오늘은 소유격을 여러 개 사용한 문장, 소유격을 포함한 명사 구를 가지고 해봤어요.